네, 이번 시간에는 적격심사 점수가 부족한 경우, 특히 신인도로 점수를 보완을 하려고 했는데도 부족해서 가격 점수로 점수를 보완해야 되는 경우 등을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일단 적격심사 점수 부족 케이스 중에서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케이스인데요. 중소기업 확인서, 그러니까 소기업이나 소상공인인 경우에 플러스 1점을 신인도에서 받으시는 거는 가장 쉽게 받으시는 신인도 점수예요. 1점. 그리고 이것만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그런데 신용평가 등급에서 마이너스 1.2점, 이거 같은 경우는 B 플러스 B0, B 마이너스 등급, B 마이너스 등급인 경우, B등급인 세 가지 신용평가에서는 1.2점이 감점이 되기 때문에 0.2점이 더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점수를 어떻게 채워 넣는지를 알아볼 건데요. 일단 가격으로 점수를 추가하는 방법이에요. 입찰 가격 점수를 조금 더 높게 받아서 신인도로도 못 채운 점수를 더 추가로 채우는 건데요. 가격 계산식은 이렇습니다. 평점 가격 점수는 배점 한도 입찰 가격 점수 최고점에서 마이너스 5 곱하기 절대값 100분의 91 나누기 입찰 가격 나누기 예정 가격 곱하기 100 이라는 계산식을 통해서 계산해놓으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일단 0.2점이 저희가 더 필요한 상황이었죠. 네, 그쵸? 그러면 이 경우는 입찰 가격을 추가해서 입찰 가격을 높여서 가격 점수를 더 받는 거예요. 자, 가격으로 추가 점수 받는 방법인데, 가격 점수가 0.2점이 더 들어간 55.2점으로 하고 배점 한도가 70점이고 요 나머지식 5 곱하기 100분의 91 마이너스 입찰 가격 나누기 예정 가격 곱하기 100, 이 식 있죠? 이 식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볼 건데, 입찰 가격 마이너스 나누기 예정 가격을 일단 y로 치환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55.2는 70 마이너스 5 곱하기 분의 91 나누기 y 곱하기 100, 이 식이 있고요. 일단 70을 넘깁니다. 70을 넘겨서 55.2 마이너스 70을 하고 마이너스 5 곱하기 이 식은 다시 그대로 내려오고요. 자, 그럼 계산을 해봤더니 마이너스 14.8이 되네요. 마이너스 14.8은 요식 그대로죠. 네, 차근차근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14.8은 마이너스 5 곱하기 요 가로 안의 식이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5를 다시 왼쪽으로 나눠주죠. 마이너스 14.8 나누기 마이너스 5 하고 이 위의 식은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눈 식은 이 식이 그대로 따라 내려오고 요 계산을 해보니, 그쵸? 이걸 나누기를 해보니 2.96이 나와요. 2.96이 나오고 다음 요 식은 또 그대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번에는 100을 양쪽에 곱해줘요. 그러면 91 나누기 100 곱하기 100이니까 여기 없어지죠. 100이 없어지고 y는 100y가 되고, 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그러면 0.96은 91 나누기 마이너스 100y가 되고, 절대값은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가 확실하지 않으니 일단 풀어놓고 계산을 하면 여기서 91을 왼쪽으로 넘겼더니 마이너스 88.04, 마이너스 100y는 마이너스 88.04, 여기서 100을 다시 넘겨서 나눠주면 y는 88.04 나누기 100, 퍼센트로 환산하면 88.04%예요. 예정 가격 대비 88.04% 금액으로 투자를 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추가점을 플러스 0.2점을 더 받을 수 있다는 계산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입찰 가격을 조정을 해서 우리가 입찰을 통해서 받는 이 가격 점수를 추가를 한다고 아까 배웠었는데요. 자, 그럼 이 식을 다시 한번 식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길래 이렇게 되는지 한번 식을 한번 차근차근 이해를 해볼 건데, 배점 한도는 바로 입찰 가격을 받을 수 있는 최고점, 그리고 1순위 업체는 그쵸, 낙찰 환율에 맞게 투찰한 1순위 최고점, 1순위 업체가 받는 점수는 최고점 마이너스 15점, 최고점이 만약에 70점이거나 60점이죠. 네, 둘 중에 하나인데요. 시설 분야 영역에서는요. 여기서 마이너스 15점 한 금액이 1순위가 받는, 1순위가 받는 가격이에요. 그 1순위가 받는 가격 점수인데, 여기서 5 곱하기 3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여기서 15점이 빠진다고 하면 70 마이너스 15라는 거잖아요. 70 마이너스 15인데 5 곱하기 가로 뒤에가 3이어야지 5, 3, 15가 되죠. 5, 3, 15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3이라는 거고, 그러면 예전 가격이 100일 때 입찰 가격이 88이어야지 100, 100, 100 나눠지고 91 마이너스 88 해서 3이 나온다는 거죠. 예전 가격이 100이면 입찰 가격이 88이어야지 이게 3점, 이 뒤가 여기 3이 돼서 1순위 금액이 최고점 마이너스 15점이 되는 것. 그러면 이 식을 지금까지 보셨으면 약간 계산이 빠르신 분들은 이해를 하셨을 텐데, 입찰 가격이 그럼 올라갈수록 가격 점수가 더 올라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만약에 여기를 100이라고 놓고 아까 우리 88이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15점이 빠진다 그랬죠? 여기가 그래서 만약에 70점 기준이면 여기 55점이 되는, 70점 기준일 때 55점이 되는 식이었는데, 만약에 입찰 가격이 올라가서 91이 된다. 91이 된다. 그러면 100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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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고 91에서 91 빼니까 여기 0이 되죠? 0. 5 곱하기 0은 0. 70점에서 0을 빼면 가격 점수 70점을 다 받는 거죠. 그렇죠? 입찰 가격이 91까지 올라가면, 91까지 올라가면 내 가격 점수 만점이 되고, 다시 91 이상이 되면, 이 91 이상이라는 건 92가 된다는 거예요. 네, 91 마이너스 92가 된다. 네, 그럼 이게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인데 절대값을 벗어나면 이게 마이너스 1이 플러스 1로 바뀌어요. 그래서 다시 가격 점수가 떨어지는 거예요. 1 곱하기 5 했으니까 5점 빠지겠죠. 70 마이너스 5점. 91이 아니라 92가 되면 91 이상, 이게 92점이 되면 입찰 가격 점수는 65점이 되는 거였어요. 아시겠나요? 입찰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점 점점 금액이 커지다가 91을 기점으로 91 이상이 되면 다시 가격 점수가 하락을 하게 되는, 그리고 만약에 입찰 가격 점수가 94 이상이 되면 가격 점수는 최고점 마이너스 15점으로 고정이 됩니다. 이 절대값 때문에 생기는 문제이거든요. 네, 절대값 생기는 문제이고 14점 이상이 되면 아예 고정. 그렇게 식을 이해를 하시면 돼요.